이미 2012년이 시작되어져서 첫 달 1월이 지나갔습니다. 오늘 지금을 살아가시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한 것들 어떻게 실천하고 계십니까? 올 한 해 다니엘처럼 내 뜻이 흔들리고 또 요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했으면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이렇게 나는 살 거야 하고 마음 먹었는데 상황이, 여건이 그렇게 되어지지 못할 때, 넘어질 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가족들 중에서도 아, 내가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을 철저하게 잊고서 생활할 거야. 또 어떤 분들은 난 올해는 술을 안 할 거야. 어떤 분들은 난 담배를 끊을 거야. 어떤 분들은 양식보다는 한식이 건강에 좋으니까 한식을 먹을 거야. 난 올해는 철저하게 다른 것 다 못해도 주일성수는 할 거야. 갖가지의 마음의 선한 소원들 가지고 하셨을 줄 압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서 뜻을 정하신 것들을 어떤 시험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 지나다가 그저 상황 따라 환경 따라 여건 따라 바꿔져 버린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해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하는 상황이 올지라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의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기로 한 것을 온전히 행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상이 있는 줄 믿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갔어도 부모님이 없이 소년으로 친구들과 함께 끌려갔어도 우상 앞에 먼저 제물로 드려진 호의호식할 수 있는 그 산의 진미의 음식이 주어졌지만 채소와 과일만 먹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마음을 정하였을 때에 열흘 동안 테스트할 수 있는 시험 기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통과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걸 통하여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산의 진미의 음식을 먹지 아니하였지만 하나님은 바벨론에 있는 박사들보다 10배나 뛰어난 지혜를 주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지혜, 하나님 주신 이 지혜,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낫고 세상의 어떤 지혜보다 뛰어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한 배, 두 배, 세 배가 아닌 10배 말입니다. 10배. 그러니 얼마나 탁월한 뛰어난 하나님의 총명이 주어졌다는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어떻게 하면 자식들을 훌륭하게 우수하게 뛰어난 사람으로 키울까? 바로 세마의 교육이요, 말씀의 교육이요, 뜻을 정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것을 심어주셨을 때, 아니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실천하며 살 때에 하나님 주시는 10배나 더 뛰어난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복된 애가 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